싹트네 싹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싹트네 싹터요 내 마음의 방구가. 왜 방구가 싹트지? 사랑이 싹터야 되는데. 밀려오는 방구처럼 엉덩이의 냄새가 싹트네 싹터요 내 마음의 방구가. 파란 하늘 파란 하늘 꿈이 더러운 푸른 언덕. 더러운 아니고 그리운 더러운. 따라해보시고요. 그, 드, 리, 리, 운, 운, 그리운, 더러운. 뭐가 그렇게 더러워요? 어, 요즘에 파란 하늘 아니잖아요. 미세먼지 때문에. 푸른 언덕도 아닙니다. 쓰레기 천지예요. 아기 염소 여럿이 뿔을 뜯고 놀면 큰일 난다! 무슨 말이에요? 아, 그 풀이 너무 더러워서 뜯어먹으면 안 됩니다. 다들 지구 지킴이 해줄 수 있나요? 어, 지구 지킴이를 해주시면 파란 하늘로 돌아갈 거고 푸른 언덕으로 돌아갈 건데, 그렇지 않으면 파란 하늘이 아니라 회색 하늘 못생겼다. 푸른 언덕이 아니라 쓰레기 언덕 냄새난다. 다 될 거니까 우리 친구들 지구 지킴이 해주세요. 알겠죠? 맑고 작은 산골짜기 사이로. 너무 힘들어요. 뭐가요? 맑고 작은 산골짜기 사이로 가는 거는 등산이잖아요. 등산. 등산 너무 힘들다. 맑은 물 흐르는 작은 샘터에 와 시원하다. 이건 또 무슨 말이에요? 등산하다가 약수터에서 물 먹으면 시원합니다. 예쁜 꽃들 사이에 살짝 숨겨진 보물 찾겠다. 이건 또 무슨 말이에요? 아, 선생님이 보물을 숨겨놨어요. 빨리 찾아야 돼요. 이슬 먹고 피어난 네 잎 클로버 맛있겠다. 랄랄라 한잎 랄랄라 두 잎 랄랄라 세 잎 랄랄라 네 잎 배부르다. 이것도 무슨 말이에요? 아, 한 입, 두 입, 세 입, 네 입 먹으니까 너무 배불러요. 아닌데 네 잎 클로버는 이파리가 네 개라는 뜻이야. 아, 배부르다니까.